잭스랑 레넥톤 싸움은 일단 잭스가 라인 유지력이 밀리고 레넥톤 또한 일방적인 딜교환 플러스 잭스의 맞딜을 피하는데 꽤 괜찮기 때문에 잭스가 딜교환 각을 잡느냐 못 잡느냐 그게 중요해요. 못 잡는다, 그냥 유지력 밀려서 그냥 집 가야 돼. 잭스가 말라 죽어요. 군마쭈님 안녕하세요. 탑 집공 루시안인가 보네.
덤벼보아라.
와, 정화가 두 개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작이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정복자 마스터이. 예. 어쨌든 근데 마스터이 잘 크면 이거는 또 모릅니다. 잭스를 제외하면 마스터 못 맞거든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대부분 Q 찍고 오긴 하죠 루시안이.
내가 상대하지.
가보실까? 도란검.
내가 상대하지.
저기래, 이쪽이네. 어어어? 잘하면 피할 수 있었는데 루시안 Q도. 루시안이 또 저를 의식하고 쓰는 거라서 Q 맞추려고.
짜잔, 내가 돌아왔다.
변태 같은 거 따라와서 패네. 이제 찍었고. 이 새끼가?
공격 준비 완료.
아이씨.
덤벼보아라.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야 너? 아이, 풀까지 썼던 맞네. 씨. 청갑 하나 사고 싶은데. 오케이.
덤벼보아라.
아이, 쉽겠다는 걸. 불안한데 이거?
내가 상대하지.
아, 내 웨이브. 뭐야 저건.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나 3렙인데? 아니, 나를 때가 또 그거네. 아, 딜교환 각이 안 나오네. 이렇게 되면.
다음은 누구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아, 제발. 아, 제발.
적 더블 킬.
공격 준비 완료.
개빡치게 하네. 밀고 갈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작이다.
방금은 그냥 Q쿨 기다려가지고 했으면 땄을 것 같다. 이거는 내가 관계 없어도.
이제 내 차례다.
내가 너무 좀 겁먹어 있었네. 하도 쳐맞다 보니까.
공격 준비 완료.
탐식 나오면 편해지는 게 뭐냐면, 탐식을 뽑고 나면 제가 E 스킬 쓰는 걸 걸어서 따라갈 수 있습니다. 걸어서. 방금 돌린 채로. 6레벨 찍어봐.
시작이다.
순간 폭들을 들어갈게.
적을 처치.
오, 원콤. 역시 야스오 자크 조합은 야크 조합 좋아.
내가 상대하지.
그렇죠. 루시안 근도 한번 좀 못 잡기 시작하면 힘들어집니다. 굉장히. 흠나시거든요 이거. 딜교환 오래 제가 끌 수 없어요. 제가 쟤도 곧 6레벨이라서. <laughs> 귀여운 거 보세요.
덤벼보아라.
그러니까 제가 곧 6레벨이에요. 제가 딜교환 걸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라인도 밀려오고 있잖아. 일단 딜교하면 안 됩니다. 제가 흠나 떨고 있기 때문에 딜교환을 지금 빡세게 해봤자 다 풀피 돼버려가지고 아무 의미가 없어. 어, 뭐야, 맞나 이것도?
공격 준비 완료.
아이씨, 기분 나쁘게. CS가 지금도 많이 밀리네요. 17개째.
내가 상대하지.
응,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깝쳤어. 아까 보니까 루시안이 제가 반격을 쓰긴 썼는데 제가 이 스킬 늦게 썼거든요. 굉장히 늦게. 그래서 이번엔 그냥 빨리 그냥 풀었습니다. 물론 자크가 오고 있는 것도 있었고요. 잘하면 하나 깰 수 있겠는데? 아니다. 나도 그럼 하나 버릴 수 있겠구나.
덤벼보아라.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시 뽑고 단검 하나.
짜잔!
좋았어.
내가 돌아와.
근싸움, 근싸움, 근싸움.
흔들리지 마라.
아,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나 mana가 좀 애매한데?
더블 킬.
아, 엿됐네? 뭐야, 와드였어? 방패 두 개는 깨지겠는데요? 지금 있는 거랑? 아이, 저거 보다가, 씨.
내가 상대하지.
아이, 엿됐다, 이거. 방패 일단 하나, 저거 얼마 안 남은 거 깨지고, 다음 것도 깨지고. 아이, 제기랄. 기분 나쁜데? 점화보란 텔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잭스가 점화를 왜 안 드냐면, 잭스는 킬 먹는다고 해서 세지지 않아요. 일단 레벨이 확보돼야 돼. 코어템 나와야 되고 레벨이 돼야 되거든요. 잭스는 레벨이 워낙 중요한 챔피언이라서 그렇습니다. 이 코어 무슨 템 사야 되나요? 아직 몰라요. 저도 몰라요 아직. 정복자가 지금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저도 어떻게 가야 한다라고 확정하기 어렵습니다.
다음은 누구?
굉장히. 방패는 안 깨졌네. 다리 한번 탈래?
공격 준비 완료.
바다형 나이스.
공격 준비 완료.
근데 루시안이 이거 억울해하면 안 되는 게, 루시안은 어차피 딜은 잘 나와도 갱 호응이 안 돼요. 챔피언 자체가. 마스터이도 마찬가지. 좀 CC기가 센 라이너가 있어야 지가 갱 갈 수 있는 건데.
시작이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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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내 차례.
핑퐁 좋았고. 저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
덤벼보아라.
애쉬야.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애쉬야. 아, 까비. 아, 다행이다. 루시안이 먹은 게 아니네. 좀 이따 롤드컵이요? 롤드컵은 안 해요. 아, 최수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미션 건다고요?
내가 상대하지.
<laughs> 신기한 미션이네. 아까 루시안 풀 뺐죠? 잠깐 있을 때. 다이브 한번 쳐봐. 아이씨.
내가 상대하지.
귀여운 새끼. 올라가지 안 나왔고.
시작이다.
이 근데 핑와는 이거 언제 지우지? <laughs> 바로 올 거거든? 아마?
공격 준비 완료. 잘 보고 배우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짜잔, 내가 돌아.
루시안 텔포 없고요. 궁 빠진 마이. 다이브는 좀 힘들고 그래도.
<coughs> 이거 홀딩 하겠다고 남겨둔 거야? <laughs> 저 라인을?
짜잔, 내가
잭스 쪽으로 밀리는 웨이브입니다. 이거 빨리 죽어요. 오히려 이쪽만 웨이브가 뭉치게 돼요. 잭스 쪽으로 밀리는. 방금 목소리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뭐. 그렇지, 털고. 야스오의 특장점. 적 칼날부리 터는데 너무 좋아요. 야스오 성장의 가장 핵심이랄까, 저게?
덤벼보아라.
또 깝쳐보시지? 이 거리, 이 스킬 거리, Q거리 안 주려고 하지만
덤벼보아라.
잭스가 반격이 없는데 못 건드리죠. 난 바다용도 있지롱. 자, 이거는 라인 좀 몰아가지고 다이브 치겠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마스터에 올라올라나? 올라오겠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빠져, 찐따야. 난 분명 네가 살 수 있는 각을 줬어. 네가 내 호의를 무시한 거다. 방패! 맞다. 방패, 아이씨. 아, 방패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지금 텔포가 없어요.
적 더블 킬.
나 포블만 먹어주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 레드 있었죠, 아까? 오케이. 어차피 루시안이 나 못 건드리니까.
시작이다.
조이가 안 보이긴 한데. 여기서 루시안 한 번 더 잡으면 진짜 루시안 게임 끝날 때까지 복구 불가.
내가 상대하지.
끝날 때까지. 못 가?
전장의 지배자.
루시안도 변태가 많지만 잭스 유저도 변태가 많아요.
이제 내 차례.
마스터에 올라와. 넌 top 커버나 해. 이씨. 용 바로 가져가고. 그렇지. 아, 그래. 야, 100번 양보해서 top의 원거리 챔피언?
공격 준비 완료.
올 수 있어요. 예, 올 수 있어. 올 수 있긴 한데 왜 하필 원딜을 들고 오냐고. 원딜을. 어디 정신 나간 놈들, 이씨. 아니 뭐 그래 뭐 그래 뭐 더러워도 그래 뭐 나르 케넨 이해할 수 있어. 근데 무슨 원딜이 나오냐고. 기분 나쁘게. 나 무시하는 거야? top에 잭스가 있다는 걸 까먹은 거 아닐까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발기 안 먹네. 마이 쫄아서.
조이만 안 온다면 이거 먹을 수 있어. 지금까지 한 대도 안 맞음. 못 밀죠, 루시안? 못 밀어요. 이렇게 해놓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후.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야 되나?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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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라스리안 오이.
가자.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어. 방격쿨, 방격쿨, 방격쿨.
더블 kill.
나이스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로게시야! 아! 왜 이렇게 쫄아있어, 이씨!
제압되어
아, 쫄았냐, 씨. 나 믿고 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깝인데, 살짝.
짜잔,
와, 다 죽이고 가네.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190 quadra. Nice! 근데 방금은 자크가 정말 잘한 거예요. 잭스 믿고. 저는 여기에서 아, 그냥 싸우지 그랬잖아. 내가 이거 루시안 다이브 치고 마스터이 들어왔을 때. 근데 점멸 쏘고 도망갔잖아요. 달라. 역시. 너는 정말 자크를 할 자격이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루시안 동네 북, 동네 북, 동네 북, 동네 북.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3명이네. All bottom이네. 내가 루시안 살아나와도 다이브 칠 수 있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이가 아직 안 와. 조이. 루시안도 나오긴 하는데 조이가 먼저 나오고. 어딜 막으러 올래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빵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프지 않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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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내가 상대하지.
됐어. 쇼진 없어 사기인 것 같다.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제가 bottom에서 왜 아까 그게 가능했냐면 루시안, 마이, 이즈리얼, 레오나 다 평타 기반 딜러들의 평타 기반 CC기거든.
다음은 누구?
그럼 잭스가 좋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잭스가. 저거 한 번 더? <laughs> 변태가 나 너무.
잊지 말게. 이걸로 공격 준비 완료.
터져라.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터져라. 터져라. 터진다. 더 먹고 가죠 이거? 어차피 버리는 웨이브라.
시작이다.
나이스. 뭐야 넌. SKT T1 나온 살 가치 있을까요? 물론 다른 스킨은 몰라도 SKT T1이라면 살 가치가 있어요. 아주 좋은 스킨이야.
짜잔. 내가
굉장히 귀여운 스킨이고. 아, 내가 뭐 top에 원거리 오는 거 이해할 수 있단 말이야. 나르, 케넨, 티모 이해할 수 있어. 근데 원딜을 가져와? 새끼들이 정줄이 나가도 그냥 단단히 나간 거예요. 그냥 이거예요. 나는 아직 top에서 잭스를 안 만나봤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덤벼보아라.
제가 원거리에 top, 이거 원딜, top인데 원거리 가져오는 이유는 말이에요.
집중하세요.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잭스를 안 만나봐서 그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야스오 더블 킬 나와주고. 아야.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
잠깐만.
집중하세요.
일로와, 새끼야.
날뛰고 있습니다.
넌 나만 바라봐. 넌 나만 바라봐. 아, 카르마 좋아. 이게 서포터지.
공격
흔들리지 말아요.
이게 서포터지, 카르마.
준비 완료.
카르마 방금 봐봐. 나 살리려고. 방금 뭐야, 왜 죽었어? <laughs> 타워 먹고 죽었냐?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21분 3억제기.
내가 상대하지.
흔들리지 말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희가
집중하세요.
싸 엘사 티.
도저히 막을 수 없.
죽었어? 실망인데? 그만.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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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터진다 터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봐. 싸먹재기는
짜잔, 내가 돌아.
정글러가 먹는 것보다 더 빨리 먹는 것 같다. 베인도 이기나요? 좀 힘들어요 혼자서는. 수고. 와, 원거리 원딜 잭스를 안 만나봤다. 잭스 만날 거 알고 있으면 이거 원거리 뽑을 수 없거든. 차라리 뽑으려면 베인을 뽑지. 야스오 잘하긴 했는데 이게 자크가 되게, 나 그거 bottom에서 비공식 quad를 한 게 자크 덕분이었거든요. 어우, 자크 나이스.